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일 절과 사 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리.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역대상 말씀을 함께 읽으며 주님의 뜻을 구합니다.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주의 뜻을 분별하여 우리의 믿음과 삶에 적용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역대상 칠 장 일 절에서 팔 장 사십 절까지 칠 장과 팔 장의 말씀을 본문으로 합니다. 예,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칠 장은 요단강 서편에 정착한 지파들의 계보를 언급하고 있는데 베냐민 지파를 제외하고는 모두 북이스라엘 지파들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팔 장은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파별로 단락을 나누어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오 절은 잇사갈 지파에 대해서입니다. 잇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숩과 시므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웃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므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효가 이만 이천육백 명이었더라.
웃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야요 이스라히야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댜와 요엘과 잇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삼만 육천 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잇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팔만 칠천 명이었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잇사갈은 야곱이 레아를 통해 낳은 다섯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그의 혈통은 네 아들 중 돌라로 이어졌다라고 기술하고 있는데, 여기서의 초점은 어떤 약속의 땅에 대한 관련된 내용보다는 군사적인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이만 이천육 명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사 절에서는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삼만 육천 명이었다라고 하면서 잇사갈 지파가 다윗의 통일왕국 시대에 군사적으로 한 가지 역할을 했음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것은 다윗이 모든 지파들로부터 폭넓은 지지를 받았음을 입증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지파들은 다윗을 도와 통일왕국을 세워야 했으며 다윗은 그러한 지, 지지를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복된 은혜를 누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육 절에서 십이 절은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웃시와 웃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이천삼십사 명이며 베겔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료에내와 오므리와 여레못과 아비야와 아나돗과 알레멧이니 베겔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이만 이백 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한이요 빌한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히사할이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만 칠천이백 명이며 이레 아들은 숨빗과 훗빔이요 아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남유다에 속한 지파였지만 북이스라엘 지파 족보들 사이에 등장합니다. 아마도 북이스라엘에 근접해 있어서이거나 지역의 일부가 북이스라엘 쪽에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계보도 앞에 잇사갈 지파의 계보와 마찬가지로 군사적인 측면을 중심으로 소개합니다. 그래서 그는 큰 용사라, 용감한 장사라 하는 표현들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윗의 왕국을 강화하는 데 있어서 군사적으로 도움이 되었을 것이며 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자를 언제든 돕고 협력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을 것입니다.
또한 베냐민 지파가 다윗을 지지했다, 이런 군사적으로 도움이 되었다라는 것은 베냐민 지파였던 사울에 대한 지지가 약화되었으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울이 아니라 다윗에게 넘겨주셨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족보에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십이 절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후심이라는 사람입니다. 후심을 베냐민의 후손인, 어, 사람으로 볼 수도 있는데 다른 견해는 후심을 단의 후손으로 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삼 절에 의하면 단의 유일한 아들로서 후심이 나오고 있는데 역대기에서는 단 지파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고 단을 베냐민 지파에 포함시켜서 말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단 지파가 계보에서 제외된 이유는 사사기를 배경으로 볼 수가 있는데 단 지파는 자신의 기업을 버리고 북쪽에 있는 라이스 지역으로 이주를 하였고 율법에 어긋난 제사장을 세우고 신상을 만들어 섬겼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역대기는 단지파를 제외했다라고 보고 있는데, 근데 그때 단의 아들 후심을 베냐민 지파에 포함되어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단지파가 생략된 것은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경홀히 여긴 것에 대한 심판으로 볼 수 있으며, 하지만 그럼에도 그 아들을 베냐민 지파에 기록하심으로써 하나님의 긍휼이 여전히 베풀어지고 있음을 표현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은 납달리 지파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납달리 아들들은 야시엘과 구니와 예셀과 살룸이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납달리는 야곱이 라헬의 종 빌하를 통해 낳은 아들입니다. 납달리 지파는 이스라엘의 가장 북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아람과 앗수르의 공격을 자주 받았으며, 그리고 일찌감치 앗수르의 통치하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에서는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실당하게 하셨다라고 하면서 그들이 받은 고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어서 구-, 이사야서 구 장 이 절에서는 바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그래서 고통받던 자들에게 메시아께서 오셔서 빛을 비추어 주시며 소망을 갖게 하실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비록 역대기 오늘 본문에서는 납달리 지파에 대한 기록이 한 줄에 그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흑암에 산 자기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산 소망을 누리게 해주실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십사 절에서 십구 절은 므낫세 지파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므낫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훗빔과 숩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들었더라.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브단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므낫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겟은 이스훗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안과 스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본문에선 서편에 므낫세의 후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보는 므낫세의 소실인 아람 여인이 낳은 장자 마길과 그의 후손에 대해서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는 마길을 가리켜서 길르앗의 아버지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후에 이제 요단 동편을 가리킬 때에 길르앗을 많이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길르앗은 요단 동편을 대표하는 이름이 되는 것이고 그의 아들이 요단 동편에서도 상당한 영향력을 미치게 되었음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십오 절 말미에서는 므낫세의 둘째 아들인 슬로브핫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슬로브핫은 딸만 다섯을 두었는데 그 슬로브핫의 딸들은 모세 당시에 땅에, 가나안 땅의 약속권을 요-, 요청함으로써 딸만 있는 가정도 기업을 이룰 수 있도록 제도를 받게 됩니다. 이러한 슬로브핫의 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와 갈망을 갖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이어서 이십 절과 이십구 절까지 말씀은 므낫세의 형제인 에브라임 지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봉독합니다. 에브라임의 아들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렛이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하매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에라이니 그가 아래 윗성 벧호론과 우센 세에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한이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훗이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은 나아린이요 서쪽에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므낫세 자손의 지계에 가까운 벳산과 그 주변 마을과 다아낙과 그 주변 마을과 므깃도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은 여러 아들들을 낳았는데 그 중에 에셀과 엘르앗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후에 낳은 아들을 재앙이라는 의미를 가진 브리아다라고 이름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에브라임에게 또 이제 또 다른 은혜를 베푸시는데 하나님께서 그 에브라임의 딸인 세라를 통해서 어, 새로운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세라가 세 개의 성읍을 건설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십사 절에서 아래와 윗성이다 라고 하는 그 베토론을 지치, 이렇게 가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때 아래의 베토론, 위, 위의 베토론 두 개의 성을 지칭하고 있고 또 우센세라에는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건설하였습니다. 이처럼 여, 여자가 딸이 이제 새가, 새 성을 건축했다라는 것은 특별한 은혜를 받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재앙이다라는 의미를 가졌던 브리아가 후손을 낳게 되는데 후손들 중에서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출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슬픔이 깃든 계보, 재앙이다라고 이름하였던 그 계보에 여호수아가 태어나고 있다라는 언급은 포로기 이후에 낙심에 빠져, 빠져있던 그 귀한 자들에게 또한 소망을 갖게 해주었을 것입니다. 삼십 절에서 사십 절은 아셀 지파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말씀을 봉독합니다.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하와 이스위와 브리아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잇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비말과 아스왓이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멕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말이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므라와 베셀과 홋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브에라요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육천 명이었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단 서편의 지파는 이제 아셀의 후손으로 마무리됩니다. 앞서 잇사갈, 베냐민 지파에서 어, 군사적인 성격을 담아서 그 군사들에 대해서 언급을 했던 것처럼 사십 절에서도 정선된 용감한 전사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러한 언급을 하고 있는 까닭은 이제 나중에 역대상 십이 장에서 그들의 군사적인 수와 다윗을 도왔던 것이 언급되는 것을 이후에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 팔 장 전체는, 이어지는 팔 장 전체는 베냐민 지파의 계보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앞서 나왔던 유다 지파, 그 레위 지파의 그러한 계보에 견줄 만한 양으로서 매우 많은 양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까닭은 초대 왕이었던 사울이 베냐민 지파였던 이유도 있을 것이고, 또 베냐민 지파가 유다와 함께 남왕국을 형성하면서 포로 귀환 이후에 주된 역할을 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팔 장 일 절에서 사십 절까지 전체 명단에 나와 있는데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요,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앗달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후밤과 후람이라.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핫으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웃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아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갸와 미스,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둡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멧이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히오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댜와 아랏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하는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댜와 므술람과 히스기야와 헤벨과 이스므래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아의 아들들이요, 야긴과 시그리와 삿디와 엘리에네와 실르대와 엘리엘과. 네, 계속해서 이십일 절입니다. 아데아와 블라야와 시믈랏은 다 시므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아와 이브디아와 브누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래와 스하랴와 아달랴와 야아레시아와 엘리야와 시그리는 다 여호람의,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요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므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앗다를 낳고 여호앗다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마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나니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섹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렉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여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백오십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어, 사울 가문은 왕위를 계승하지 못했지만 사라지지 않고 계속해서 존속됩니다. 특히 계보의 마지막 부분은 요나단의 아들들을 통해서 여러 세대가 이어졌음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별히 사십 절 마지막 울람의 경우에는 아들과 손자가 많아서 백오십 명이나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울의 지파 후손들이 번성할 수 있었던 것은 다윗과 요나단이 맺은 언약의 결과이며, 요나단이 하나님께 세우신 그 다윗과 연합함으로써 누리게 된 은혜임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북이스라엘 지파들의 계보가 칠 장에서 길진 않지만 함께 언급되고 있다는 점은 그들의 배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들을 잊지 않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들의 군사력이 반복되고 있는 것은 다윗을 도와야 된다, 도왔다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와 더불어 한 가지를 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것은 군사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힘이 부족해서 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에 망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주신 군사력과 복을 자신의 죄를 위해 사용하였고 다윗을 도와 하나님 나라를 세운 데에 어, 사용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의 죄를 위해서 모든 것들을 사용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다윗 때의 형제 연합을 조금 경험하였지만 다윗 이후에 이내 곧 실패하여 남왕국과 북이스라엘로 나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이스라엘의 갈등과 분열, 반목의 역사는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땅의 역사는 미움과 증오, 갈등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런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셨으며 성도와 성도가, 사람과 사람이 화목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해야 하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음을 기억하며 내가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그 사랑을 전하고 있는가, 그 사랑을 드러내고 있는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